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월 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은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어, 보면 어, 여기서 뭐 스크래치 하라 이렇게 요점 정리를 해놓은 게 또 있습니다. 스크래치 해라. 내가 말한다. 경제적으로 실패하였다면 저 아래 낮은 곳으로 내려가라. 체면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그 체면에 흠집을 내라. 출발점을 저 낮은 곳에 다시 그어라. 어, 당신이 노, 놓치려고 하지 않는 생활 수준이라는 것을 지워버리고 새로운 출발점에서 무에서 근근히 살아가면서 돈을 모아라. 그러면 돈이 쌓이게 된다. 이것이 실패로부터 탈출하는 비결이다. 스크래치하라. 어, 흠집을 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체면, 어, 내 자존심, 그런 체면들 우리 많이 하잖아요. 지금 뭐 쓰리디, 사실은 지금 청소하는 업무만 잘해도 어, 굉장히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엄청나게 뭐 아마존 그런 사업같이 되기는 어려울 수는 있는데, 청소만 잘해도 어떤 그것을 계속 연구하고 청소만 하는 사람들은 카펫 청소 연구를 해서 카펫에 흠집이 없고 물 청소를 해서 이렇게 살리는 그 사람들을 보면 어, 이거 쓰리디죠. 쓰리디 업무 중에 하나인데 너무 힘든 일이죠. 어, 근데 그것들을 인해서 그렇게 다시 살아나는, 사업에 실패해서 청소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 다시 살아나, 어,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사장이었는데, 내가 어, 중역이었는데, 대기업의 임원이었는데, 대기업의 과장이었는데, 대기업의 부장이었는데, 내가 교사였는데, 공무원이었는데, 어, 지금 나는 서울대학교 나왔는데, 어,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 여러분, 스크래치를 내야 됩니다. 내 체면에 스크래치를 내고 어, 창피한 거 없습니다. 그냥 스크래치 내십시오. 창피한 거 없고 그대로 그냥 하면 내가 어, 흠집을 내고 출발점에서 저 낮은 출발점을 낮은 곳에서 다시 그, 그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새롭게 출발하면 어, 무에서 근근히 살아가면서 돈을 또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껴 써야 됩니다. 내가 그 조금 돈이 모였다고 갑자기 어, 오천만 원이 모였다고 또 좋은 차를 바꾸고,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그걸 모아서 시드머니로 활용해서 투자를 하건 어, 그 큰 길로 가서 투자를 하는 거죠. 나는 좁은 길에서 돈을 벌고 큰 길에서 어, 투자를 하는 거죠. 코인을 한다면 비트코인을 해야 되고, 만약에 부동산을 한다 그러면 도로에 굉장히 역세권, 굉장히 좋은 그런 상가를 사야 되고, 또한 아파트도 굉장히 그 대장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 아파트를 어떻게든 사야 되는 거고, 여러분 그렇게 어, 투자를 하려면 대장주를 사야 되는 거고, 주식을 산다면 여러분 이렇게 투자를 하고 어, 이렇게 하는데 모을 때는 악착같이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여기서 또 가르쳐 줍니다. 어, 실패로부터 탈출하는 비결이 바로 내 잠, 체면을 흠집을 내는 것이고 출발점을 낮게 한번 세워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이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오엘에이피 자격증, 에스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여섯 번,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을 넘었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 밥아저씨, 밥더 빌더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모든 집을 윤택하게 해주고 모든 물건들을 고쳐주었을 때, 어, 그분들을 윤택하게 해줬고 또한 나도 행복해졌습니다. 그거에 또 이윤의 절반을 또 이렇게 독거노인이나 고아원들에게 투자를 해서 그분들에게도, 음, 윤택한 삶을 살게 해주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 힘찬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옷 잘 챙겨 입으시고, 어, 어디든지 나의 체면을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어, 도전하는, 정면 돌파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힘내십시오. 안녕히 계세요.